짜장짬뽕TV에서 회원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회원 등급은 짜장짬뽕 회원 등급, VIP 회원 등급, VVIP 회원 등급으로 3개로 나눠지고 있고요. 당첨 조합 번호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짜장짬뽕TV 유튜브에서 가입을 누르셔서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등급별로 좀 더 나은 혜택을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짜장짬뽕입니다. 반갑습니다. 1103회차 해외 로또 분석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에는 강력 예상수까지 보여드릴 텐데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지난주차 1102회차 때부터 1103회차 당첨번호까지 각 나라별로 하나 보고 중복 숫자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캐나다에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나다에서 지난주차 이치수 13번 한수 나와주었고요. 그리고 1103회차 3번, 5번, 12, 13, 38, 41번 나와주었습니다. 네, 호주에서 지난주차 13번 일치수 한수, 그리고 1103회차 8번, 33, 37, 39, 40, 41번. 네, 지난주차 15주간 장기간 미출수인 여기 3라인에서 37번이 15주간 장미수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스위스에서 이치수 지난주차 26번 한수 나와주었고요. 이번에 19, 31, 34, 36, 38번, 41번. 그리고 1라인에서 현재 19번이 13주간 장미수. 아일랜드에서 이치수 20번, 26번 두 수 나와주었고요. 그리고 1103회차 2번, 15, 23, 36, 38, 40번. 3라인과 6라인 각각 15주씩 장기간 미출수로 이렇게 제외가 되고 있고요. 이스라엘에서 일치수 26번 한수, 1103회차 3번, 9번, 11, 13, 23, 23, 25번 나와주었습니다. 네, 벨기에에서 일치수 한수도 나오지 않았고요. 현재 2주 연속 1103회차 때 10번, 16, 21, 23, 32, 35번 당번이 나와주었습니다. 네, 페루에서 일치수 나오지가 않았고요. 네, 이번에 20번, 27, 28, 41, 43, 44번. 네, 이 라인에서 27번이 16주간 장미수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크로아티아에서 지난주차 22번 일치수 한수, 그리고 1103회차 때 1번, 10번, 17, 24, 28, 38번 중에 1번 1라인이 25주간 장미수 나타내고 있고요. 네, 일본에서 이치수 37번 한수, 그리고 이번에 2번, 22번, 12, 13, 27, 39, 40번. 네, 싱가포르에서 이치수 20번, 38번. 네, 두수 이치수 놔주었고요. 1103회차 때 24, 25, 26, 28, 30, 35번. 4라인에서 이번에 28번이 18주간 장미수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호주에서는 일치수 나오지가 않았고요. 이번에 6번, 7번, 8번, 21, 37, 45번. 네, 5라인에서 37번이 현재 20주간 장미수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각 나라별로 장미수들을 한번 잘 챙겨보시고요. 20주, 그리고 싱가포르에서 28번 18주, 크로아티아에서 1번 25주, 페루에서 16주간 27번, 아일랜드에서 각각 15주씩 23, 40번, 스위스에서 13주간 19번, 호주에서 15주간 37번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중복 숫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103회차 중복 숫자 한번 보시기 전에 1102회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102회차에서는 중복수 한 번도 안 나온 숫자에서 14번, 한 번에서 22, 37, 38번, 두 번에서 13번, 그리고 보너스 번호 20번, 세 번에서 26번이 나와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40번과 39번 제외수로 가져갔던 번호 보신 것 같이 모두 다 제외가 되었고요. 두 수 모두 제외. 중복 숫자 4번에서 1번, 36번 다 제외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1103회차 중복 숫자 각 나라별로 총 11곳이죠. 11곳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중복수 한 번도 안 나온 숫자에서부터 4번까지 이렇게 나와주었는데요. 38번과 41번이 중복수 4번 나와주었고요. 이번에 제외수로 가져갈 번호 22번, 그리고 한 번에서 34번, 네, 두 수가 되겠습니다. 제외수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강력 예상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20수가 되겠는데요.
분홍색이 이월수 26, 37번, 10주가 미추는 번호가 45번, 15주 미추는 번호가 2번, 27번. 네, 색깔별로 이렇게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요. 다음 번대에서부터 2번, 7번, 10번, 12, 16, 17, 19번, 21, 23, 26, 27, 28번, 31, 35, 37, 40번, 41, 42, 44, 45번. 네, 이렇게 해서 총 20수가 예상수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번 조합을 잘 해보셔서 꼭 좋은 결과가 있길 바라겠습니다. 네, 해외 로또 분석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내일은 또 복방자료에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아래 버튼에 보시면 밴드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자동 용지 올려주시면 번호도 드리고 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